탄소를 많이 배출하는 업종의 기업, 이른바 굴뚝기업들이 ESG 경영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친환경 설비 투자 자금 조달을 위해 ESG 채권 발행에도 적극 나서고 있는데요. 급등한 원자재 가격이 원가 부담을 높이고 결국 친환경 설비 투자 확대를 이끌어내 순환체계 구축에 속도가 붙는 모습입니다. 신아름 기자의 보도입니다.
건축자재 기업 KCC는 최근 300억 원 규모의 ESG 채권을 발행했습니다. 조달한 자금은 신재생 에너지 효율 등 친환경 설비 투자에 35억 원, 협력업체와의 동반 성장을 위해 나머지 265억 원이 쓰일 예정입니다. 이 채권은 ESG 인증평가 기관인 한국기업평가에서 최고 등급 ST1을 받았습니다. 시멘트 기업인 쌍용 C&E는 순환자원 처리 시설과 폐열 발전 설비 구축을 위해 녹색 채권 발행을 추진 중입니다. 이를 위해 지난해 한국신용평가와 한국기업평가에서 각각 최고 인증 등급인 GB1과 G1을 받아놓은 상태입니다. 제지기업 깨끗한나라 역시 KDB 산업은행의 ESG 채권 유동화 프로그램을 통해 300억 원 규모의 녹색 채권을 발행합니다. 이처럼 굴뚝 기업들이 친환경 투자의 중요성을 인식하면서 ESG 채권 발행이 첫 발을 뗐다는 점에선 고무적이지만 반짝 유행에 그치지 않기 위해 풀어야 할 숙제가 만만치 않습니다. 정부의 정책 지원도 필요하지만 무엇보다 기업들의 구체적인 실천 의지가 중요하다는 지적입니다.
발행자 입장에서 이게 적극적으로 투자자들이랑도 얘기를 많이 하고 어필도 많이 하고 수많은 아이디어들이 있어야 되거든요. 다양한 채권들에 대해서 아이디어를 좀 생각을 하고 적극적으로 발행을 하려는 그런 것들이 보여야 되는데 아직은 우리나라 기업들이.
이제 막 물꼬를 튼 굴뚝 기업들의 친환경 행보가 장기적인 추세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이목이 쏠립니다. 머니투데이방송 신아름입니다.